예, 안녕하세요. 홍정모입니다. 제가 지금 뭐 얼떨결에 표가 생겨가지고 이 주먹왕 랄프, 랄프를 봤는데 너무 재밌어요. 웃다가 눈물 나가지고 죽는 줄 알았습니다. 근데 어차피 뭐 <laughs> 한국 정서상 이거 많이 보실 것 같진 않고 해가지고 제가 강력히 추천을 드려요. 어, 이게 영화가 그 디즈니 거거든요. 근데 디즈니가 요즘에 판권을 엄청나게 샀잖아요. 그래서 그, 그 다음에 뭐 기술력도 원래 있고 픽사도 갖고 있는 회사고, 그래서 그 연출 같은 것도 엄청나게 신경을 잘 썼고 기술 같은 것도 좋고, 그 다음에 여기 보시면은 요 디즈니 공주들 나오죠. 이 부분 진짜 웃겨요. 이거 꼭 보세요. 꼭, 꼭, 꼭 보셔야 돼요. 디즈니 뭐 이런 거 좋아하시는 분들은 이거 아마 뭐 나중에 보시고 그 영화관에서 볼 걸 이렇게 후회하실 것 같아요. 그 다음에 뭐 세세한 캐릭터들도 엄청 많고 스트리트 파이터도 나오고, 그 다음에 뭐 그, 어, 뭐 레디 플레이어 원에서 그 여러 가지 막 다양하게 많이 나와갖고 유명했었는데 그것보다 더하면 더했지 덜하지 않아요. 뭐, 뭐, 어, 그 다음에 세세한 연출 같은 거, 캐릭터 분위기, 그 다음에 인터넷 뭐 얘기, 뭐 아마존, 구글, 뭐, 뭐 검색 엔진 뭐 이런 거, 바이러스도 나오고, 그 다음에 자, 요 토끼가 아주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. 그 극장 나가지, 나갈 때까지 꼭 보고 계세요. 이거 엄청, 어, 그 다음에 얘 어딘가 이렇게 많이 보인 캐릭터 같죠? 그래서 저거는 보니까 그 볼트보이가 생각나더라고요. 아, 아무튼 그래서, 어, 예, 주먹왕 랄프 제가 봤는데 너무 재밌어서 갑자기 녹화를 해봤습니다.